안녕하세요. 쪽파김치를 담다가 엄마가 예전에 해주셨던 쪽파말이가 생각이 나서요. 조금 남겨뒀습니다. 쪽파말이가 추억의 음식이라 오늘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쪽파를 다듬어 가지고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끓는 물에 살짝 데칠 거예요. 냄비에 물을 넉넉하게 넣고 이렇게 끓잖아요. 소금 조금만 넣고요. 팥뿌리를 먼저 이렇게 넣으세요. 살짝만 데치면 되는데요. 예전에 엄마가 만들어주면 정말 맛있게 먹었던 파말인데요. 쪽파를 보니까 생각이 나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바로 건져서 찬물에 담가주세요. 이렇게 찬물에 담그면 돼요. 쪽파를 끓는 물에 살짝 데쳐 가지고 이렇게 찬물에 담갔잖아요. 건지지 말고 찬물에 담근 상태에서 말이를 해줘야 말이도 잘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해서요. 한번 이렇게 눌러서 바람을 빼주세요. 물에다가 담궈 놓은 상태에서 하면은 이게 좀 쉬워요. 초고추장이 맛있잖아요. 그러면 이 파말이 정말 맛있거든요. 제가 초고추장 올렸는데 맛있다고들 하세요. 참고하세요. 쪽파를 돌돌 말아가지고 접시에 이렇게 돌려가면서 담아주세요. 가운데 초장 넣고요. 통깨나 깨소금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요. 초장에 찍어서 드셔보세요. 쪽파 김치 못지않게 맛있는 쪽파말이 만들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 또 한꺼번에 많이 만들지 마시고 알맞게 만들어서 자주 드시면 좋은 게요. 오래 두면 이 파가 누렇게 변해서 식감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